실내포차 창업을 고려할 때 포차의 종류와 구분은 크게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전통 포차, 노점식 포차. 주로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형태로 작은 천막이나 트럭에서 운영됩니다. 이곳에서는 간단한 안주와 주류를 제공하며 서민적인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요즘은 실내에서도 이 분위기를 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실내포차. 노점 포차와 비슷한 메뉴를 제공하면서도 실내에서 운영되는 형태입니다. 천막 포차와는 달리 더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며 주로 간단한 안주류와 술을 판매합니다. 실내 포차는 외관은 전통 포차의 느낌을 내면서도 실내 인테리어는 좀 더 깔끔하고 세련된 경우가 많습니다. 삼. 컨셉 포차. 특정 주제를 중심으로 독특한 인테리어와 메뉴를 제공하는 포차입니다. 예를 들어 팔천구십 년대 레트로 느낌을 살리거나 특정 지역의 음식 스타일을 차용한 포차가 있습니다. 분위기와 테마에 맞춰 고객층을 타겟팅할 수 있습니다. 사. 퓨전포차. 다양한 퓨전 음식을 제공하는 포차입니다. 전통적인 한국 음식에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새로운 맛을 내거나 외국 음식을 포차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제공하기도 합니다. 특히 젊은 고객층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오. 고급 포차. 비교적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고품질 안주 및 술을 제공하는 포차입니다. 일반 포차보다 가격대가 높고 와인이나 고급 주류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더 세련되고 깔끔한 편입니다. 실내 포차 창업은 다른 술집 창업과 몇 가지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편안한 분위기. 실내 포차는 전통적인 길거리 포장마차의 분위기를 실내로 옮겨온 것이 특징입니다. 포차 특유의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가 유지되기 때문에 고객들이 부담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술집에 비해 덜 격식 차린 공간이므로 캐주얼하게 즐기고자 하는 고객층을 타겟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가성비 높은 메뉴. 일반적으로 실내 포차는 간단한 안주와 합리적인 가격의 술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메뉴와 저렴한 가격이 경쟁력이 될 수 있으며 고객들이 가볍게 방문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점은 고급 레스토랑이나 바와의 차별화 요소가 됩니다. 삼. 다양한 안주. 실내 포차는 다양한 안주류를 제공하는 것이 강점입니다. 전통 한식 안주부터 퓨전 요리까지 폭넓은 선택이 가능하며 고객의 다양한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술집과 달리 빠르게 제공되는 간편한 음식이 주를 이룹니다. 사. 대중적인 이미지. 실내 포차는 대중적인 이미지로 인해 고객층이 넓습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세우는 바나 주점과는 달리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편안하게 방문할 수 있는 친근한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들이 퇴근 후 가볍게 한잔하기 좋은 장소로 인식됩니다. 오. 테마와 분위기 연출 가능. 실내 포차는 전통적인 포장마차의 느낌을 살리면서도 테마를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트로풍의 인테리어나 지역 특색을 반영한 메뉴 등을 통해 다른 술집과 차별화된 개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특정 테마에 맞춰 고객의 경험을 독특하게 만들 수 있는 유연성이 있습니다. 오. 소자본 창업 가능성. 다른 고급 술집이나 펍에 비해 초기 투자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인테리어나 고급 주류를 필요로 하지 않고 단순한 메뉴와 간소한 인테리어로도 성공할 가능성이 있어 창업 리스크가 낮습니다. 육. 빠른 회전율. 실내 포차는 빠르게 음식을 제공하고 손님들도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식사와 술을 즐기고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술집보다 회전율이 높아 더 많은 손님을 받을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차별성 덕분에 실내 포차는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대중적이면서도 개성 있는 창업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술집 창업을 하다면 포차 창업을 꼭 고려해봐야 합니다.